금요성령집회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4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벌써 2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연초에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작정하고 계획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기도하고 계획한 모든 일들이 잘 진행되고 계십니까? 제가 굉장히 불편한 <laughs> 질문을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반응이 보니까 차근차근 아마 잘 진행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끝까지 끝까지 이루고 열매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지금 많은 분들이 반응하셨듯이 그렇게 이제 기도한 것이 잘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는 분들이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 중에는 제가 이 방금 질문을 드렸을 때 마음이 무거워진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음이 무거워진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나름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기대도 했는데 언제 이루어질지 막막하고 목표 앞에 우리가 이제 계획한 것들 그 앞에 있는 그 여러 가지 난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어려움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산적해 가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가 계획하고 목표한 것이 더디 이루어질 때 방법이 잘못되었나? 내가 잘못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나? 여러 가지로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계획과 소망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면서 세운 것이라면 중간에 쉽게 포기하거나 빠르게 낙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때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빠른 해변길이 아니라 그렇게 광야길을 돌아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빠른 길이 아니라 돌아가는 길이 우리에게 유익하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하나님의 명령은 분명합니다. 사람들이 분명히 알아듣도록 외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이 명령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하지요. 무엇을 외치리이까?
이렇게 묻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말씀이지만요, 우리 6절, 7절 말씀에 우리 다시 한번 더 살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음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아멘. 지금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외치라 명령하시면서 사람들은 인간이 유한한 존재라는 것을, 그 인생을 자기 힘대로 자기의 능력대로 마음껏 누리고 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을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인간은 풀과 같고 사람이 가진 것은 들의 꽃과 같으니 그것이 시들고 사라지는 것은 당연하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 너 혼자 알고 깊이 깨닫고 묵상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는 전달자, 하나님의 소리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분명히 자극하게 하라. 이 말씀을 분명하게 전하라. 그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유한한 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유한 것은 어느 순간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인간은 이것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천년만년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어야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언젠간 사라질 찰나의 것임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풀과 같이 무력한 자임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의 재산도, 한평생 쌓아올린 명예도, 우리의 건강과 실력도 엄밀히 말해 우리의 것이 아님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사랑하고 애지중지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그 자녀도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십니까? 우리의 인생은 들의 풀과 들의 꽃과 같습니다. 쓰고 사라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40장의 내용의 흐름과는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40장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우리 1절, 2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사야서 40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여 그 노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그렇게 외치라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사야서는요, 이 40장을 기점으로 내용이 완전히 전환이 됩니다. 이 40장 앞장에는요, 유다와 열방을 향한 그 죄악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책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40장을 기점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그 위로와 회복을 어떻게 이루실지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40장을 기준으로. 이렇게 40장부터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 선포되는데요. 이런 흐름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라는 이 말씀은 이 40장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와 책망이 기록되어 있는 이 앞부분에 위치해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이 순서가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옛날에 이렇게 컴퓨터로 한 게 아니라 사람이 다 손으로 썼다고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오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가 있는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위로에는 반드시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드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풀과 꽃은 1차적으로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유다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지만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끝이 나면 오히려 유다를 핍박했던 바벨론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그 강성했던 바벨론이 무너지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당시 바벨론이 얼마나 강성했냐면은요, 주전 4세기경 역사학자 헤로도토스가 묘사하는 바벨론 도성의 모습은요, 지금 도시와 비교해도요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이 성벽이 얼마나 견고하고 두터웠던지 성벽이 이렇게 도시를 에워싸지 않습니까? 이 성벽 위에서 마차 6대가 한꺼번에 지나갈 정도였답니다. 그러니까 이 성벽이요, 지금으로 말하면 6차선 그 도로와 같은 폭으로 그 도시를 에워싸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던 바벨론을 향하여 하나님은 꽃은 시든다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 이 말이 믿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민족, 어느 나라도 침공했지 못했던 바벨론이 그렇게 무너진다라는 것은 상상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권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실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고레스 군대가 성을 포위했을 때 벨사살 왕은 준비한 신년 축제를 계속 진행하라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그 두터운 성벽은 결코 무너질 수 없다는 자신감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날 밤 축제가 계속 진행될 때 벽에 뭐가 나타나죠? 손가락이 나타나죠. 그리고 벽에 글씨를 씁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 글귀의 내용처럼 성은 무너졌고 그날 밤 고레스가 왕좌에 앉았습니다. 성 위에 마차가 한꺼번에 6대 정도 지나다닐 정도의 그 견고한 성곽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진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요, 무너지지 않고 영원히 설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뜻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는 이 말씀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동시에 유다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40장 시작하기 전 39장에는요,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려 치유된 사건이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사신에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을 살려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그 사신 앞에 자신이 가진 재산과 무력을 자랑하였습니다. 어떻게 자랑하였는지 우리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이사야서 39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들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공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아멘. 지금 히스기야 마음 중심에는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 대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자랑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마음에는요, 하나님을 신뢰함보다 자신이 가진 부와 자신이 가진 그 힘에 대한, 무력에 대한 믿음이 더 컸습니다. 히스기야 마음에는요, 유다 왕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다윗의 핏줄이니까 당연히 자신이 올라가야 할 자리이고 자신이 이룬 왕의 자리였습니다. 이러한 히스기야가 모든 것을 바벨론에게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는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이사야서 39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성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지금 히스기야 왕은요, 나라가 망하여 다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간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그 일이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일어날 일이 아니니 괜찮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답은 한 나라를 다스릴 왕이 할 이야기는 아니죠. 왕이 아니더라도 그 나라 백성이라면 누구나 비통해야 할 이야기에 히스기야는 그저 좋다, 괜찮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상황에 맞지 않는 이런 엉뚱한 대답, 잘못된 대답을 하게 된 원인이 어디 있었습니까? 그는 왕이 중요하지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 자신에게, 히스기야에게 맡긴 사명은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자기가 왕이 된 것이 중요하지 자신을 왕으로 세워준 하나님은 그에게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마음이 그랬다라는 것은 유다 전체가 그러했다는 말입니다. 그 시대 전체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유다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다루십니까? 유다 속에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것들을 고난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가십니다. 유다 속에 정결하지 못한 우상 숭배와 죄악과 허영과 어리석음을 바벨론 포로 70년 동안 하나씩 깨트려 가신 것입니다. 그렇게 온갖 더러운 것들이 섞여 혼탁했던 유다 백성들을 정결한 백성이 되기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바벨론에서 다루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유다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설교 시간 처음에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살폈던 질문은 우리가 기도하며 계획한 일이 잘 진행되고 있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믿음 없이 계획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진행 중인데 왜 이렇게 더디 진행되고 어려운 문제는 더 많아지는 것 같을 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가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 성과 같은 방해가 있다면 하루아침에 그 바벨론 성을 무너뜨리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을 사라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속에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과 같이 정결하지 못한 가치와 동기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결하고 단단하게 바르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그 방법이 때로는 광야길처럼 돌아가고 바빌론 포로 생활과 같은 어려움을 허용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작 그 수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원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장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서 성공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신 것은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대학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좋은 대학보다 대학 생활을 통해서 모든 지식과 지혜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지식과 실력을 쌓아가는 것을 원하시지 우리에게 좋은 학벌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회사 가라고 좋은 직장 가라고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크고 대단한 회사, 직장을 가느냐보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를 증거하고 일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고 멋진 배우자와 결혼하는 것도 넓고 좋은 아파트에서 호화롭게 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어디에 살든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믿음으로 서로 격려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집을 바라고 구하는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좋은 가정, 많은 돈, 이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더 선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성숙해가는 것이 우리 간구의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아멘. 제가 얼마 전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를 하다가 짐을 막 이렇게 정리하다가 대학 때 샀던 MP4 기계를 샀습니다. MP4 기계를 모르시는 젊은 <laughs> 청년들도 계시지요. 지금은 핸드폰으로 영상도 보고 검색도 하지만 그때는 음성이 이렇게 재생되던 MP3 기계에서 영상이 재생되는 그런 기계가 최첨단, 그때는 <laughs> 나름 기계였습니다. 돈이 없던 대학생 시절이라 비싼 것은 못하고 제가 중소기업 제품을 샀습니다. 진짜 정말 작더라고요. 다시 봤는데 명함만한 크기인데요. 크기도 작고 휴대하기 좋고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쓰다 보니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너무 작다 보니 정말 필요한 것들 외에는 더 이상의 장치나 이 기능을 넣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에는요, 다른 불필요한 것들이 포함될 수 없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은요, 명예도 없고 부도 없고 화려함도 없는 작은 믿음이지만 그 겨자씨만한 믿음은 순수한 믿음입니다. 성경은요, 크고 화려한 믿음이 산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산을 옮긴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좋은 미래, 좋은 건강에서 그 좋은이라는 글자를 떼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다가 좋은을 떼어내면 내 인생이 너무 초라해지고 보잘것없어질 것 같아서 우리는 그 좋은이라는 단어를 떼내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고 화려한 믿음보다, 크고 화려한 인생보다 거룩하고 정결한 삶과 믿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크고 화려한 믿음보다 겨자씨만한 믿음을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겨자씨만한 믿음에는요, 다른 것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오직 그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기도응답이 더디되는 것 같으십니까? 하나님이 정결하게 우리를 빚어가시는 중이신 줄 믿길 바랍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시고 이루어 가시는 줄 믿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정결하게 될 때요, 하나님은 그 바벨론 성과 같은 견고한 성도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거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순서를 기억하십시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했지만 이 바벨론 성이 무너진 것은요, 유다 백성이 70년 동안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그 모든 허영과 그 모든 죄악과 우상 숭배와 그 모든 불필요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제거된 다음에 바벨론 성이 무너졌습니다. 오늘 저녁 기도 가운데 우리 기도 속에 있는 그 허영들, 쓸데없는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 이 일을 나한테 명하셨는데 하나님 이 일 가운데 하나님 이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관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하시고 더 성숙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것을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